체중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으니까 이제 나도 다이어트로 살 빼는 약을 좀 복용해 볼까? 아니면 주사를 맞아 볼까? 이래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4시간 365일 뇌를 지키는 대한뇌졸중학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세브란스 병원 신경과의 정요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 세브란스 병원의 신경과 유준상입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 처방받거나 또는 시도해 볼 수 있는 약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일명 다이어트 약이라고 하는데요. 다이어트 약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은 막상 효과가 체중 감량 효과가 있어서 사용되는 약들이 있는데, 당뇨병 치료제로 나왔던 삭센다 위고비 같은 GLP-1 agonist라는 약들이 요새 최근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약은 여러 기전으로 우리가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고 있는데, 첫 번째 식욕 감소입니다. 장 운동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들어간 음식이 체내에 오랫동안 머물고 있어서 이 포만감을 굉장히 오랫동안 느낍니다. 이것 때문에 또 식욕이 감소가 되고 이제 체중이 감량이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이 예전에 고전적으로 많이 썼던 약은 식욕 억제제죠. 펜터민 같은 약들인데 뇌에서 식욕을 억제하는 작용을 해가지고 단기간에 체중 감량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네병원에서 많이 썼던 약 중에 하나는 이뇨제죠. 이뇨제는 말 그대로 몸에 있는 수분을 빼내는 약입니다. 고혈압이나 아니면 심부전, 부종을 조절하기 위한 약으로 사용됐는데 수분을 빼주니까 전체 체중을 감소하게 되는 거죠. 지방 흡수 억제제라든지 아니면 또 당뇨약 중에 하나인 SGLT2 억제제 이런 것들도 이제 체중 감량 효과가 있고요. 토파맥스라는 토피라메이트라는 뇌전증 약이 있었는데 또 약의 부작용이 체중 감량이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약으로도 사용되기도 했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약이 다이어트를 위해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체중을 줄이는 것 자체가 뇌졸중 예방에 유리할 것 같은데 이러한 약물을 복용하는 데 있어서는 위험성이 없을까요?
과체중이라든지 비만은 우리가 심뇌혈관계 질환의 많은 병들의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 할 거 없이 심방세동에서도 이 비만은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비만을 잘 조정해서 적정 체중을 유지한 경우에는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있고요. 다만 이런 것들이 이제 무리한 식욕 억제제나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뇨제 같은 무분별한 사용을 하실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식욕 억제제 같은 경우는 중추신경계 작용하면서 혈압 상승하는 경우가 있어요. 심박수가 증가하고, 이뇨제 같은 경우는 전해질 불균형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은 뇌졸중의 위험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약 사용 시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고 부작용 모니터링 같은 것들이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아까 삭센다, 위고비 이런 약물을 말씀해 주셨는데 GLP-1 agonist, GLP-1 작용제 이런 약들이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될까요?
재밌게도 이 약은 당을 조절하려고 나온 연구였는데 대규모 임상 연구에서 심뇌혈관계 사건들을 줄일 수 있는, 그래서 이런 위험을 낮출 수 있는 데이터가 굉장히 일관성 있게 큰 연구에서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플러스 효과가 이제 있는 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GLP-1 agonist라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혈당을 조절합니다. 근데 체중 감량이 부가적으로 따르고 이로 인한 건지 아니면 다른 기전이란 건지 모르지만 심혈관계 이벤트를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약에 관심이 많고 써보고 싶은 마음을 이해하는데 모든 환자에서 똑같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이 환자가 가지고 있는 기저질환, 당뇨가 있을 때 썼을 때 당 조절도 잘 되고 비만이 있을 때 썼을 때 비만 조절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환자들이 대부분 먹고 있는 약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고 어떤 약을 쓰냐, 그리고 얼마의 용량을 쓰냐, 어느 기간을 쓰냐, 이런 거에 따라 다 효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의사와 상담 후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은 막힌 걸로 알고 있는데 비대면으로 약을 처방받아서 거의 자가 처방이죠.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이뇨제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뇨제가 굉장히 쉽게 몸무게를 뺄 수 있는 방법이고, 예전에 듣기로는 체중 감량이 정말 필요한 그런 운동 선수들이 종종 활용하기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게 정말 쉽게 빠지는데 이게 정말로 안전한 방법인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체중 감량은 사실 우리 몸에 지방이 분해돼야 되고 줄어야 되는데요. 이뇨제는 몸에 있는 수분을 빼게 되죠. 근데 이 수분을 뺄 때 우리가 수분만 빠지는 게 아니고 염분이라고 하죠. 우리 소금기라고 알려져 있는 나트륨이라는 것이 물을 잡고 같이 빠지게 됩니다. 이뇨제를 쓰게 되면 일반적으로 나트륨과 칼륨이 같이 빠지게 돼요. 그럼 이게 전해질 불균형이 오게 되는데, 전해질 불균형이 어떻게 영향을 주냐면 칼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심장 박동과 조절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칼륨 수치가 너무 낮을 경우에는 이 혈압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혈압 변동, 심박 변화, 결국은 이제 뇌졸중의 위험을 올릴 수가 있고, 심한 경우에 이제 부정맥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2차적으로 뇌졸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꼭 필요한 경우에는 이뇨제를 쓸 수 있지만 체중 감량이 목적이라면 식단, 운동, 그리고 전문의하고 상담 후에 필요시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펜터민과 같은 식욕 억제제도 종종 사용하고 예전에는 더 훨씬 많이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이런 약물의 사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체중 감량을 하는 여러 가지 기전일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물리적인 기전이죠. 위장에서의 음식을 체류를 오래 하고 장에서의 배출을 늦추는 물리적인 조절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학적이거나 아니면 호르몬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특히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을 조정하는 게 이 중추신경계죠. 아까 말씀드린 GLP-1 같은 경우는 이런 화학적인 반응을 말하는 거고, 호르몬제 같은 경우에는 중추신경계, 우리가 시상하부라든지 이런 유사기관에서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데, 그래서 문제는 얘가 여기에만 작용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부가적인 증상들을 유발할 수 있는데, 이 정신계에도 작용하기 때문에 불면증이 잘 옵니다. 긴장되고 불안한 경우도 많고 입이 굉장히 마를 수가 있어요. 탈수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부 환자에서는 이 뇌졸중이라든지 심장질환 위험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약은 절대 길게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보통 1개월, 최대 6개월까지 사용은 가능한데 단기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뇌졸중에 병력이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주의 깊게 사용하셔야 되고 반드시 재평가하시고 부작용의 모니터링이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떠한 경우에 이러한 살 빼는 약을 복용해야 하나요? 체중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으니까 이제 나도 다이어트로 살 빼는 약을 좀 복용해 볼까? 아니면 주사를 맞아 볼까? 이래도 되나요?
단순히 멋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이런 약제를 투약하는 거는 가장 마지막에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만을 관리하는 이유는 비만으로 인한 심뇌혈관계 질환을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한 환자분들이 약 투약을 고려하면 되는 거겠죠. 비만이라고 할 때는 체질량 지수 BMI라고 하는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수인데, 이 아시안이나 한국 같은 경우는 25만 넘어도 이제 비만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데, 비만과 관련된 합병증, 당뇨나 고혈압이든지 아니면 심뇌혈관 질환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생활습관으로 교정을 해도 충분히 효과를 못 봤다, 이러면은 체중 관리에 대한 약물요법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비만도가 심해지면은 이 뇌졸중이라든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를 하셔야 되고, 이 생활 습관으로 안 되면은 약물 치료를 이제 고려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먼저 식생활 습관, 운동 이런 것들을 개선하고 또 이후에도 이제 병행을 하셔야지만 약효를 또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체중 감량 약물을 복용하면서 주의해야 될 점들, 또 그 약물을 복용하는 환자가 알아야 될 사항들이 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게 혈압, 심박수 이런 걸 보셔야 되고요. GLP-1 이런 것이나 SGLT2 같은 경우 관련 약제들은 여하튼 혈당을 떨어뜨리는 약이기 때문에 혈당 모니터링에서 저혈당이 오지 않게, 그리고 당이 급격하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걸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약들은 자의적으로 약 용량을 조절하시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뇨제를 말씀드렸는데 전해질 검사도 반드시 필요할 수가 있고, 나트륨 수치가 너무 낮은 경우에는 환자가 전신위약감, 어지럼증, 두통 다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온갖 신경학적 증상이 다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해질 모니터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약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안, 우울, 불면증, 초조함, 가끔 심한 경우에 섬망이라든지 엉뚱한 소리 하거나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약의 사용기간도 약제에 맞게 잘 준수를 하셔야 됩니다. 단기 처방해야 될 것은 단기 처방해서 오남용을 막고 부작용 위험을 줄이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약물을 복용해서 살을 잘 뺐습니다. 그런데 혹시 약을 중단하면 다시 살이 빠르게 찌지 않을까, 그게 걱정이 됩니다.
다이어트에서 가장 핵심이죠. 요요 현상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GLP-1 agonist들의 약은 약물을 중단했을 때는 체중이 증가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이 약이 다이어트에 무조건 성공한 게 아니라 내가 감량된 체중에 적응하고 생활 습관을 변화하는 시간을 벌어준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을 투약하는 동안에 충분히 생활 습관 변화를 가지셔야 됩니다. 약은 보조적일 뿐인 거죠. 잠깐의 기분 좋은 다이어트에 만족하지 마시고 지속적인 다이어트에 성공하시려면은 좋은 생활 습관 유지는 병행하셔야 됩니다.
제가 뇌졸중 가족력이 있고 체중이 많이 나가서 걱정인데 약을 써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족력이 있으시고 위험인자가 있다 이러면 심뇌혈관계 위험인자가 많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셔야 됩니다. 뇌졸중이 얼마나 큰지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이 혈관성 위험인자 관리를 먼저 선행하시고 그 다음에 비만 관리에 대한 약물요법을 이제 고민해 볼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해주셨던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심뇌혈관계 질환을 위한 체중 감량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뇌졸중 위험을 낮출 수가 있거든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런 삭센다, 위고비 같은 GLP-1 agonist 등은 다이어트 효과 그리고 심혈관계 보호 효과가 보고됐지만 부작용도 분명히 있습니다. 흔히 알려진 췌장염이라든지 급성 심부전 이런 것들도 알려져 있고 저혈당도 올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약제를 선택하셔야 되고요. 펜터민 같은 거는 중추신경계에 작용하고 이 심박 그리고 혈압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사용 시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뇨제는 얕은 지방 감소가 아니라 수분 감소다. 그리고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다. 부정맥, 이로 인한 뇌졸중 위험도 올라갈 수 있다. 약물 치료는 반드시 생활습관 교정, 운동, 식단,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과 병행해야지만 요요 없이 건강한 체중 감량이 가능하기 때문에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반드시 이런 부작용에 대한 모니터링과 필요시 의사의 상담이 중요하기 때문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뇌졸중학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